고객의 행복을 중개합니다. 부산에서 소자본으로 안정적인 창업을 꿈꾸시나요? 요즘 가장 핫한 외식 아이템 바로 피자. 특히 배달 시장이 터졌죠? 소자본으로 안정적인 7번가 피자 프랜차이즈 창업은 부산 명지에서 기회를 잡으세요. 주목할 만한 부산 창업 프랜차이즈 7번가 피자 양도양수 매물. 안정적인 본사 지원, 배달 중심 운영, 높은 브랜드 인지도, 적은 인수 비용으로 빠른 투자 회수가 가능합니다. 현재 성업 중으로 운영 중인 매장입니다. 대로변에 위치하여 노출이 잘 되며 픽업, 배달 등 전천후 매장입니다. 사업장별로 전용 주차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명지동, 신호동, 녹산공단까지 배달 주문이 있으며 주변 일대 영업권을 보장합니다. 시간과 비용 모두 아낄 수 있는 준비된 매물입니다. 부산 창업 프랜차이즈 7번가 피자에 관심 있으시면 지금 바로 문의주세요. 당신의 공간을 정직하게 연결합니다.